귀여, 귀엽네.
야, 근데 너, 너 왜 배 까놓고 다녀? 너 아이돌이야.
오늘 이런 이상이야. 너도 다리도 보이고 어깨도 보이고, 어? 아, 얼굴도 보인다.
야, 얼굴 보이는 건 당연하지. 너, 아니, 너 근데 너무 옷이 너무 야한 거 아니야?
왜?
어, 이거 팬티도, 팬티도 보여.
너도 똑같아!
아니, 여기 팬티 보여, 팬티.
너도 팬티 보인다니까!
나 반바지인데? 귀여워.
아니, 칸나는 너무 어깨가, 어깨가 야한 것 같아.
아, 그 맞지, 맞지?
와!
근데 어깨가.
여기 봐봐. 위를 보지 마, 일부러. 잘 보이게 해가지고.
<laughs> 해웅.
<laughs> 야!
<laughs> 보여? 아! 보여, 보여? 어디 보는 거야?
어? 어, 보인다, 보여! 오! 잠깐만!
너 어디 보니?
몸 안에까지 다 보인다. 와.
유니야 없어.
뭔가 없는데.
<laughs>
근데?
에이, 아니야. <clears throat> 먹을만해, 그래도.
<laughs> 칸나랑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.
응? 아, 씨발!
뭐야! 왜 이렇게 됐어?
아! 유니 살려줘! 뭐야! 가자, 미안해!
유리야, 유리야!
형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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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나 내가, 내가 삼겹살이 돼버렸고.